지난 영상에 이어 미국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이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에이브러햄은 서른여덟 살의 나이로 겨우겨우 미국 하원에 당선된 이후로 나서는 선거마다 족족 낙선, 낙선, 낙선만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옛 남친이자 당시 유명 정치인이었던 민주당 스티븐 더글러스와 대결한 천팔백오십팔 년 일리노이주 상원의원 선거가 비록 에이브러햄의 패배로 결론이 났지만 노예 문제에 단호히 반대하는 입장을 밝히며 에이브러햄은 노예제를 반대하는 대표 정치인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둘이 벌인 공개 토론은 지금까지도 미국 역사에서 명토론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의 큰 이슈는 새로 연방에 편입된 주들에게 노예제를 금지할 것이냐 말 것이냐였는데 스티븐은 주민들이 스스로 투표를 해 결정하게 하자는 쪽이었고 에이브러햄은 투표를 하더라도 노예제를 허용하면 안 된다는 쪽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에이브러햄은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지만 백인과 흑인이 사회적인 면에서는 결코 동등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꼬리표처럼 그를 따라다니며 비판을 받게 만들었죠. 에이브러햄이 이렇게 말한 진짜 속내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흑인 노예에 대한 에이브러햄의 생각이나 입장은 점차 변화했고 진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브러햄은 노예제에 대해 급진파라기보다는 점진적인 개혁을 추구하는 현실 정치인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다만 이때도 에이브러햄은 기회의 평등을 강조하며 경제적 자유가 정치적 자유의 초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노예 경제를 먼저 타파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선거에선 패배했지만 스티븐 더글러스와 벌인 공개 토론은 에이브러햄을 단숨에 스타로 전국구 정치인으로 발돋움하게 만들었죠. 에이브러햄은 그 여세를 몰아 천팔백육십 년 오월 십팔 일 대통령 후보를 뽑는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후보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십일월 육 일 마침내 미국 제십육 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그의 나이 오십이 세, 공화당의 첫 대통령으로 이름을 올린 순간이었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 이월 에이브러햄은 대통령 취임식을 위해 스프링필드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워싱턴으로 가는 도중 에이브러햄은 한 도시에 들러 여자아이 하나를 일부러 만나게 되는데요. 이 아이가 누군가 했더니 바로 에이브러햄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턱수염을 기르게 한 주인공이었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에이브러햄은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을 때까지만 해도 수염이 없는 매끈한 얼굴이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이 좀 없어 보였는지 사람들은 자꾸 그의 외모를 가지고 조롱을 했는데 이것이 안타까웠던 에이브러햄의 지지자 열한 살 소녀 그레이스 베델은 에이브러햄에게 수염을 기르면 훨씬 좋아 보일 것이라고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 편지는 지금도 에이브러햄이 살았던 집에 잘 보존이 돼 있습니다. 실제로 에이브러햄은 대통령에 당선된 후 수염을 기르기 시작했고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일부러 소녀를 만나러 간 것이었죠. 이 턱수염 덕분에 에이브러햄은 자신의 목숨을 지키는 데도 도움을 받았습니다. 워싱턴으로 오는 과정에서 암살 계획이 있었는데 턱수염으로 인해 확 달라진 이미지 덕분에 사람들이 잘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천팔백육십일 년 삼월 사일 무사히 취임식을 치르게 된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이때도 에이브러햄은 나의 최고의 목적은 연방을 유지하여 이를 구제하는 것이지 노예 제도의 문제는 아니다 라는 취임사를 발표하기도 합니다.
에이브러햄이 대통령에 취임할 당시 이미 남부 일곱 개 주가 연방을 탈퇴해 남부연합을 형성하고 에이브러햄과 경쟁했던 남부 정치인 제퍼슨 데이비스를 남부연맹의 대통령으로 선출까지 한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에이브러햄이 대통령이 된 지 한 달 만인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남부군이 찰스턴 항구의 섬터 요새에 발포를 하며 사 년 동안 약 육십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처절한 미국의 남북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남부의 네 개 주가 추가로 남부연맹에 합류했습니다. 전쟁 초기 한참 동안 에이브러햄이 이끄는 북부의 군대는 계속 전투에서 패배를 하는 등 좋지 않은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전쟁은 북부군에 유리한 형세를 띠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천팔백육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앤티텀 전투에서 북부군이 승리를 거두며 에이브러햄은 전쟁의 목표를 바꿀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죠. 그러면서 공식적으로 남북전쟁의 대의를 연방을 지키기 위한 전쟁에서 노예제 폐지로 전환하며 천팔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 그 유명한 노예해방 선언을 발표하게 됩니다. 주 내용은 반란 상태에 있는 주의 노예를 전부 해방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이 노예 해방 선언으로 실제로 모든 노예를 해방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북부에는 노예제가 없었고 노예제가 있는 남부에는 해방선언이 효력을 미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이브러햄도 이를 모르는 것은 아니었지만 앞으로 노예제를 없앤다는 상징적인 의미였고 이 상징성은 결국 남북전쟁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 노예 해방 선언으로 수많은 흑인 남성들이 북부연합군에 합류해 함께 전쟁을 치렀습니다. 전쟁이 끝날 무렵엔 거의 이십만 명의 흑인이 북부군에 합류했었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은 노예 해방 선언을 발표한 후 노예제의 전면 폐지를 헌법에 조문화하는 작업에 착수했는데 이는 해방된 노예의 신분을 영구적으로 보장하는 헌법적인 조치로 미국 수정헌법 제십삼 조가 바로 그것이라고 합니다. 에이브러햄은 전쟁이 끝나기 전 이 수정헌법 제십삼 조를 통과시키기 위해 부단히도 애를 썼습니다. 매일매일 자신의 정적은 물론 반대파, 급진파 등을 만나 교활한 정치인이라는 소리까지 들어가며 설득하고 타협했습니다. 타협 결과 수정안 통과를 위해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 에서 법 앞에 평등으로 후퇴하긴 했지만 천팔백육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겨우 두 표 차이로 수정헌법 제십삼 조가 가결되며 미국의 역사를 바꿔놓게 되죠. 한편 전쟁이 한창이던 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일일에서 삼 일 사이 게티즈버그 인근에선 남북전쟁 당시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꼽히는 게티즈버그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밀리고 있던 북군이 바로 이곳에서 승리함으로써 남북전쟁의 향방을 가른 전투로 평가받는데요. 하지만 이와 동시에 사망자 팔천 명을 포함해 총 오만 천 명이나 되는 사상자를 내서 이 엄청난 인명피해에 북부 사람들도 큰 충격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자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에이브러햄은 게티즈버그 묘지에서 전사자를 추도하는 게티즈버그 연설을 했습니다. 건국의 아버지, 독립선언서, 인간평등 추구 등을 상기시키며 다시 한번 전쟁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데 바로 여기에서 그 유명한 문구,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가 나오게 된 것이죠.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이 말은 에이브러햄이 처음으로 한 말이 아니라 영국의 종교개혁가 존 위클리프가 먼저 한 말을 에이브러햄이 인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에이브러햄의 재선은 불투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천팔백육십사 년 삼월 에이브러햄은 율리시스 그랜트를 북부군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게 되는데 이후 그랜트 사령관이 승리를 연달아 거머쥔 덕분에 천팔백육십사 년 십일월 에이브러햄은 재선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임기가 시작된 직후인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구일 드디어 남부가 항복을 함으로써 치열했던 전쟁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 날 백악관 근처엔 미국 만세, 링컨 만세를 외치는 축하 행렬이 줄을 이었고 에이브러햄은 여러 차례 현관으로 나가 감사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전쟁 지도자로서 탁월했으며 정치 지도자로서도 놀라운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통령에 취임할 당시부터 내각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정당이나 이념에 상관없이 등용해 중요한 자리에 앉혔습니다. 그 중엔 국방장관이 된 에드윈 스탠턴도 있는데 그는 에이브러햄이 정규교육을 받지 못한 것을 비난하고 에이브러햄이 당선되면 국가적 재난이다 라고 막말을 할 정도로 에이브러햄을 싫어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참모들은 당연히 그가 국방장관이 되는 것을 반대했지만 에이브러햄은 오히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에드윈이 나를 무시한 사람은 맞다. 하지만 나를 수백 번이고 무시하면 어떠냐. 에드윈은 사명감이 투철한 인물이고 국방장관의 적임이다.
그리고 결국 그를 국방장관에 앉혔습니다. 처음엔 시큰둥하기만 했던 에드윈도 나중엔 에이브러햄에게 진심을 담아 직언하는 가장 충실한 조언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의 리더십은 남북전쟁 중에도 빛이 났습니다. 한 번은 북부군 사령관 맥클렌 장군이 공을 세우자 에이브러햄은 그를 응원해주기 위해 전선사령부를 찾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몇 시간을 기다렸건만 맥클렌 장군은 피곤하다며 그냥 잠을 자러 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참모들은 격노하며 당장이라도 그를 해임하자고 했지만
맥클렌 사령관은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데 꼭 필요한 사람이다. 그가 이 전쟁을 빨리 끝낼 수만 있다면 이렇게 기다리는 것은 물론이고 그의 군화를 닦고 그의 말고삐도 잡을 수 있다.
라고 얘기했다고 전해집니다. 남북전쟁이 끝난 후 에이브러햄은 반으로 갈라진 남과 북을 하나로 묶기 위해 미국이 하나가 되는 정책들을 과감히 시행했습니다. 남부의 주에 마치 점령군처럼 북부 출신 관료들을 파견하는 정책을 반대하고 남부의 주는 남부 사람들이 스스로 주정부를 세우게 한 것이죠. 또 백인과 해방된 흑인 간의 새로운 관계 정립을 위해 노력했으며 교육만이 흑인들이 사회에 적응하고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줄 것이라며 흑인들의 교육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오 일째가 되던 아침, 에이브러햄은 장관들과 함께 회의를 하는 자리에서
이미 전쟁은 끝났으니 조국의 통합과 조화를 원한다면 남부를 미워하고 복수하겠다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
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에이브러햄은 아내와 함께 연극을 보러 갔는데요. 연극이 시작되고 한 시간쯤 지났을 무렵 한 남자가 조용히 숨어들었습니다. 잠시 후 총소리와 함께 에이브러햄은 앞으로 쓰러지고 말았는데요. 그리고 끝내 의식을 회복하지 못한 채 이튿날인 천팔백육십오 년 사월 십오일 에이브러햄은 오십칠 세의 일기를 끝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참고로 에이브러햄을 쏜 남자는 존 윌크스 부스라는 배우였는데 그는 노예제 폐지를 반대하던 남부 동맹 지지자로 에이브러햄을 살해한 후 시골 마을에 숨어있다 십이 일 만에 발각돼 군인들에게 총을 맞아 숨졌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그는 언제나 훌륭한 사람, 위대한 위인, 리더십의 표본으로 항상 최고의 자리에 이름을 올리고 있지만 돌아보면 굽이굽이 그의 삶은 역경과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 지지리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어머니를 잃고 누나를 잃고 사랑하는 아들들을 차례로 잃고 늘 우울증과 신경쇠약으로 고통을 받아야 했는데요. 하는 사업들도 번번이 실패하고 나가는 선거마다 대부분 낙선을 경험하기도 했죠. 하지만 미국 역사상 그 어떤 대통령도 이보다 더 큰 위기를 직면한 적이 없으며 그 어떤 대통령도 이만큼 성취한 적이 없다 라는 누군가의 얘기처럼 그는 남북전쟁이라는 엄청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통일된 미국을 지켜냈으며 완벽하진 않지만 노예제 폐지를 위해 부단히 노력한 인물입니다. 지금까지 그 이름 자체로 자유와 평등 그리고 민주주의의 상징이 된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